전립선 비대증은 40대 이후부터 발생하기 시작해서 70대 남성의 약 한 80%에서 나타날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말 그대로 전립선 크기가 비대해지면서 요도를 막아 소변 장애를 일으키는 질병인데요. 최근 전립선 비대증 환자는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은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면서 방심하기 쉬운 게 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배양규 원장입니다. 실제로 순수하게 전립선 비대증에 의한 증상만으로 병원을 찾는 경우보다는요, 비슷한 배뇨장애 증상으로 방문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치료를 위해서는 이러한 질환들을 감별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방광이나 요도에 문제가 있을 때도 전립선 비대증과 비슷한 증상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방광 문제로서는 신경인성 방광이나 과민성 방광, 방광 결석 등의 방광 내 이물이 있을 시에도 소변 보기가 힘들어지고 빈뇨 등의 방광 자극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요도 문제로서는요, 요도에 협착이 있을 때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소변 볼 때 힘이 많이 들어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질환들이 단독으로 있을 때는 감별이 어렵지 않지만은요, 전립선 비대증과 동반되어 있을 때는 어느 질환이 주 원인이 되는지 구분해내기가 수월하지 않습니다. 네, 환자의 증상이나 가족의 병력을 들어보면 대개 진단이 가능하고, 병원에서는 다른 질환과 감별 진단이나 합병증의 유무나 치료 방법의 결정을 위해서 몇 가지 추가 검사를 합니다. 환자의 증상은 진단과 치료 방법의 결정은 물론이고 치료 후에 효과 판정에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설문지를 작성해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표 IPSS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설문지들은 인터넷 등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세계보건기구에서 만든 것인데요. 전체 7가지 증상 점수와 1개의 생활 만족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증상은 7가지로 평소 지난 한 달간 소변을 볼 때 경우를 생각해서요. 대략 5번의 소변을 본다면 다음에 불편한 상황이 몇 번이나 나타나는지를 점수로 환산한 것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잔뇨감, 빈뇨, 단락뇨, 급박뇨, 세뇨, 주저뇨, 야간 빈뇨로 최고 점수가 5점, 최저 점수가 0점으로 해서요. 전체 합산 점수를 매기면 됩니다.
증상 점수표에 있는 7개 문항 점수를 합산한 점수가 0점에서 7점까지는 증상이 가벼운 것으로 보고 있고요. 8점에서 19점까지는 증상이 중간 정도, 20점에서 35점까지는 증상이 아주 심한 것으로 판정하고요. 또한 여기에다가 지금 소변을 보는 상태로 평생을 보낸다면 당신은 어떻게 느끼겠습니까? 라는 생활 만족도를 보태면 완벽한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표가 되는데요. 이 국제 전립선 증상 점수표는 치료의 선택은 물론이고 효과 판정에도 아주 중요한 자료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네, 대개 항문을 통해서 전립선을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직장 수지 검사나 소변의 염증 등을 판단하는 요검사, 아니면 소변의 속도를 검사하는 요속 검사, 소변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보는 잔뇨 검사, 아니면 이제 혈중 전립선 특이 항원치 검사나 초음파 검사, 내시경 검사 등 아주 많긴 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분들에게 일률적으로 시행하는 것은 아니고요. 비교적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진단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은 전립선 암 등의 감별을 위해서는 전립선 특이 항원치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전립선 암의 감별 진단을 위해서는 경직장 전립선 조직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PSA는 우리말로 전립선 특이 항원치라고 합니다. 전립선 암을 진단하는 단일 검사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2.5 나노그램 이하를 정상치로 보고 있습니다. 10 나노그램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전립선 암 확률이 25 내지 35%에 달한다고 보고 있고요. 전립선 조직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PSA는 전립선암 이외에도 증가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각자의 상황에 맞는 개인적인 기준이 필요하고 또 PSA로도 조직검사 결정이 쉽지 않을 때는 최근에 PHI라고 하는 특수한 검사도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의가 꼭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커진 전립선에 의한 소변 불편이 있다면 반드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서 커지는 진행성 질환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나이가 증가하듯이 전립선 크기도 증가하고 그에 따른 배뇨장애 증상도 심해질 것입니다. 불편을 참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있음에도 방치한다면 상부 요로 기관인 방광 기능이 나빠지고 연쇄적으로 신장 기능에 손상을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치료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볼 수 있는데요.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 즉 IPSS 7점 이하일 때는 3 내지 6개월 단위로 검진 후에 집중 관찰하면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지 살피는 대기요법을 주로 하고 있고요. 증상이 중간 정도인 경우 IPSS 점수가 8점에서 19점 정도일 때는 약물 치료를 주로 권유하고 있고요. 증상이 아주 심한 경우 IPSS가 20에서 35점 사이는 전립선을 제거하는 수술적인 치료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증상만으로 따지지는 않고 동반된 합병증이나 전립선 크기 등을 고려해서 수술을 결정하고 있습니다.